고. 쏴봐, 쏴봐, 쏴봐.
오케이, go. 막았죠?
아, 막고, 막고 있어. 아, 씨발, <laughs> 잠깐만.
뭐야?
야!
지금 뭐 하는데요?
막아봐요. 한 번,
야, 머리 반통했죠.
한 번 더 막아봐요.
야, 씨. 야, 야, 씨발, 이거 뭔데.
이거 맞아? 이거 막힌 거 맞아? 막아봐요, 한 번 더.
지랄. 아니, 막고, 다 막혔어.
여기 그, 바, 그 위에 쪽이어서 뚫린 걸 수도 있거든요. 아래쪽 한번 쏴볼게요.
어?
막아봐요.
음.
아, 이건 재미없다.
막혀.
다리 쪽 한번 쏴볼게요.
발, 발, 발쪽이랑 그런 거, 어.
막아봐요.
아, 씨발, 안 아파.
<laughs>
개쩐다.
뭐야 이거?
발 쏴봐, 발. 어, 뭐야. 아, 깨졌어, 깨졌어.
어? 어? 아, 깨졌다. 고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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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쳐요.
씨발, 몇 발 쳐맞은 거야. 아, 버그 미쳤네.
족 같은 버그.
갓겜. 안 넣어진다. 아니, 화살 개말 박혔어. 개잔인하네. 이거 무슨, 그거 뭐 데모 박는 것도 아니고.
존나 어이없네.